지금 배우실 수공은 유년소년 이과 수공 석고 바다 향초 만들기입니다. 준비물은 석고 바다 향초 만들기 패키지를 열어보시면 석고 가루, 물감, 납작 향초, 수초 모형 장식들, 진주 레이스 띠, 레이스 띠, 리본 장식, 색자갈, 나무젓가락이 있습니다. 먼저 석고 가루와 물을 일 대 일로 섞어서 석고 반죽을 만들어줍니다. 석고 가루와 물을 일 대 일로 섞어주세요. 일회용 숟가락이나 나무젓가락을 사용하셔서 반죽을 저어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저어주신 다음에 물감을 사용해서 반죽 위에 조금 떨어뜨려 줍니다. 그리고 다시 반죽을 저어줍니다. 이때 사용하실 물감으로는 아크릴 물감보다는 일반 수성 물감을 사용하시는 것이 더 좋습니다. 이렇게 충분히 석고 반죽을 섞어줍니다. 자신이 원하는 색깔의 물감을 사용하셔도 좋지만 어, 바다 향초이기 때문에 저는 파랑색 물감을 넣어봤습니다. 자, 이렇게 반죽을 섞은 다음에 종이 접시 위에 반죽을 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반죽을 종이 접시 위에 부어주신 다음에 어, 나무젓가락 끝쪽에 아까 사용하셨던 물감을 조금 묻힙니다. 조금 묻혀서 석고 반죽 위에 저어주면서 마블링 효과를 내시는데요. 이때 마블링 효과를 내시기 위해서는 수성 물감, 아까 말씀드렸던 수성 물감이 마블링을 내시는데 좀 더 선명하고 예쁜 마블링이 완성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석고 반죽을 저어주신 다음에 석고 반죽이 조금 마르기를 기다려야 하는데요. 조금 마른 후에 향초와 수초 장식을 꾸며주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전에 만들어 놓았던 석고 반죽이 이 분 정도 마른 상태의 석고 반죽입니다. 석고 반죽의 농도에 따라서 석고 반죽이 마르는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선생님들께서 눈으로 보시기에 어느 정도 말랐다 싶을 정도가 되시면 그때 장식을 시작하셔도 좋습니다. 이번에는 물감을 사용하지 않고 향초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어느 정도 마른 석고 반죽 위에 납작 향초를 꽂아주겠습니다. 꾹 눌러서 향초를 꽂아주시면 됩니다. 다음에는 수초 장식과 여러 가지 조개 장식을 사용하여 석고 반죽 위에 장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초 장식 같은 경우에는 원하시는 모양으로 원하시는 크기로 잘라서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잘 붙지 않으실 경우에는 손으로 꾹꾹 눌러서 석고 반죽에 잘 부착될 수 있도록 꾹꾹 눌러서 장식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조개 장식도 함께 장식해주고 이쪽에 보시면 색자갈도 있습니다. 원하시는 양만큼 색자갈도 함께 장식해서 바다 모양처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꾹꾹 눌러서 장식해 줍니다. 다음은 구슬줄과 레이스 띠를 사용해서 향초를 더 예쁘게 꾸며줄 건데요. 레이스 띠를 원하시는 대로 자르셔서 글루건을 사용하여 붙여주시면 되는데요. 글루건을 사용하실 때는 아이들이 다치거나 데이지 않도록 교사 지도 하에 활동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글루건을 사용해서 종이 접시의 바깥 부분을 꾸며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꾸며주시고 마지막으로 리본 장식도 함께 글루건을 사용해서 붙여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바다 향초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 향초는 물감을 사용하지 않은 향초이고요. 물감을 사용하셔서 바다 향초를 만드신 경우 이렇게 좀 더 바다 향초처럼 바다 색깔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아름다운 바다와 향초에 반짝거리는 빛을 보며 하나님께 더욱 감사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